네, 안녕하십니까. 네, 티오비에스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바로 어, 국회의사당 본청 앞에 이렇게 경찰들이 진을 치고 출입을 어, 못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지금 우리 애국 국민들께서는, 민초들께서는 어, 공수처 반대, 문희상 사퇴하라, 어, 아주 결사 반대를 하면서 지금 어, 국회의사당 앞마당까지 모두가 우리 전국에서 어, 정말 나라를 지켜보겠다고 모든 일을 뒤로 한 채 이곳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나라도 아닙니다. 어, 공수처법 날치기 결사 반대를 하며 어, 진짜 문희상 사퇴하라는 그러한 어, 목소리를 이구동성으로 내고 있습니다. 지금 촉촉스럽게 이렇게 지금 이곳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정말 네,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어, 이렇게 국회라는 곳은 어, 서로가 소통하고 어, 우리 어, 혈세로다가 어, 국회를 어, 정말 예, 진행하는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국회의원이 들어가는 것조차도 누구의 지시를 받았는지 어, 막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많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시작하십니다. 우리 애국 문인들하고 국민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시니까 자, 가자!
네.
공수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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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제가 이동을 하면은요, 여기가 어, 지금 물론 경찰들이 이렇게 모두가 집결돼 있지만은 어, 국회의사당, 바로 여러분들 지금 국회의사당 본청으로 들어가는 어, 그러한 곳에 뭐 철통같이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철통같이 어, 어, 막아놓고 있습니다. 막아놓고 있고요. 어.
이게 우리 국민의 함성은 분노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탄으로 안보를 위기로 만들어 놓는 대한민국을 국회를 향해서 정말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피 끓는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참 철통같이 이렇게 막고 있는데요. 아, 정말 어, 빨갱이는 죽여도 돼 하고 어, 모두들 지금 화를 내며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만지면 성폭행이야. 말로 해. 만지면 성폭행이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면 성폭행이다. 야, 만지면 성폭행이야. 만지면 성폭행이야. 만지면 성폭행이야. 씨발놈들 만지면 성폭행이야.
도둑놈 지키지 마세요. 도둑놈 지키지 마세요.
어?
국민은 도둑놈 안 해요. 국민은 도둑놈 안 해요.
네, 만지지 마. 강제로 하지 마세요. 예, 경찰관 강제로 하지 마세요. 강제로 하지 마.
국민을 갖다 개돼지로 하게 이 쌍놈의 연놈.
폭력 집행하지 마세요. 경찰관들, 경찰관들 강제 집행하지 마세요.
이 새끼야, 누구 월급 쳐맞아 처먹는 거야? 국민의 국민의 세금. 국민의 세금 내놔! 야,
여자들 만지기만 하면 성폭행이요.
너네 세금 걷어서 니네 월급 쓰려고 하는 거야? 내려! 내려!